If I could find a way to say the right words to you, explain what I'm going through, what is on my mind. Mm-hmm.
저희는 어제 예약한 빠에야 먹으러 가요.
갑니다. 추워요.
좀 춥네요.
날씨가 오늘 처음으로 흐리네요.
흐린데 원래 비 온다고 했었는데 비는 안 와요. 또 저기인가? 저희가 어제 예약한 집에 바로바로 딱딱딱 주문을 하려고 메뉴를 다 정해놨거든요. 빠에야랑 문어 요리 폴보랑 샹글리아 두 잔. 이렇게 끝인가?
맛있겠다.
무사히 <laughs> 밥, 밥을 먹을 수 있길.
먹을 수 있도록. 맛있겠다.
안녕.
안녕.
딱 삼십 분에 맞춰서 가고 있답니다. 여기가 저희가 먹은 빠에야 집이고요. 이름은 라, 라바라차? 라바라카입니다. 너무 고급집 분위기에 당황해버린 우리.
갑자기 레스토랑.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내가 sin sal por favor 하니까 웃으시던데. <laughs> 이 녀석 외워왔구만. <laughs> 요놈 봐라. 스페인어를 외워왔네. 할래는 스페인에서 첫 샹글리아.
이게 이분이잖아.
저게 그냥 bottle 하나짜리, 이분의 일짜리. 음, 적당한 것 같은데? 그치? 요 크림이 맛있다고 하십니다. 그 옆에 건 뭔지 모르겠지만 또 올리브인가? 올리브일 것 같지?
다 먹어.
다정이가 기대한 에피타이저.
너무 딱딱해서 씹어 먹어야 돼.
약간 garlic 맛 나는 이 크림 같은 거 주시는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Okay, from Spain, and onion and oil, olive oil.
아, 음,
올리, 아, 올리.
Okay, this is the, the olive, and it's uh, with olive oil, paprika, and onion.
음, 음, 오케이.
Okay, so it takes all the flavors and if you want, you can use uh, your cutlery, but also we can use our, our hands. Okay, because uh, happier, yeah. <laughs> Yes.
<laughs> Gracias.
So enjoy.
Gracias. 무슨 말이지? 무슨, 무슨 말? 뭐지, 왜 씨앗이 있지? 표정 관리, 표정 관리해.
음, 맛있다. 음. Enjoy.
우와.
와, 이게 폴보라는 문어 요리입니다. 스페인은 문어 요리가 유명한데 사실 포르투갈이 유명한 건데 스페인 전체적으로 그냥 해산물이 유명해서 빠에야랑 폴보랑 샹글리아까지 먹어볼까요?
잘라볼게요. 너무 멋없게 자르지 않나? 우아하게 다시 한번 생. 대충 이런 거는 쭉쭉 잘라서 먹어야 돼. 대충 대충.
음, 음, 음.
너무 잘 어울리는데?
스페인 먹방. 스페인에서 먹어야 할 것들 다 먹어보기. 저기 여섯 명인가 일곱 명 테이블 거. 음, 미쳤다. 저렇게 크다고.
샴푸.
저희 거예요. 와.
예?
예. 그라시아스. 응, 덜어주시나 보다. 어머, 옆에 있으니까 너무 작아 보인다.
돈 초라해 보여.
응. 직원이 이렇게 덜어주세요.
냄새 좋은데?
다정이의 첫 번째 빠에야.
맛있겠다.
음. 나만 안 따지니. 음. 아니, 맛있다.
생각보다 밥이 포슬포슬하지 않아.
음, 그러니까. 저희가 시킨 메뉴고요. 거의 환율 계산하면 십만 원 정도? <laughs> 십만 원치 식사를 끝냈습니다.
레스토랑 왔어요. 진짜.
매우 맛있었다. Good.
Corazoncito.
하트. <laughs> 하트, 하트. <laughs> 출발. 안에도 이렇게 자리가 있고요. 저희가 앉았던 자리. 웨이팅. 맛있었다. 십만 원 탕진. Good.
탕진잼.
거의 그때 우리 런던 베이글 아니냐며. <laughs> 네? 아디다스 한번 들어가 보고 싶니?
한번 들어가 보면 안 될까?
그래.
구경만.
사이즈가 있을까요? 요런 바예요. 뭐 많은 바예요.
마드리드가 적혀있어.
오징어 튀김. 오징어 튀김. 야, 이거 리얼하다.
아, 맛있겠다.
마드리드.
추러스 이런 건 없네.
이게 추러스인가? 추러스인 같다. <laughs> 이게 오징어고 이게 추러스인가 봐.
아! <laughs>
이게 오징어 그 샌드위치네.
어, 맞네.
아니까 비로소 보이는 것들. 와, 하몽 샌드위치.
와, 나 대박.
저게, 저게 하몽이가 걸려있는 거. 저렇게 해서 곰팡이를 일부러 피게 해가지고 먹는 게 그 하몽이래.
아, 저거. 아, 저.
전통 하몽.
맛있겠다.
오.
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오. 다음에 먹어보자잉. 일단 지금은 너무 배불러가지고. 여기도 찐꽁. 여기 뭐지? 오늘은 찾았다. 곰돌이.
곰돌이. 곰돌이 아니고 곰이에요, 여러분.
곰돌이. <laughs> 오렌지 먹고 있는 곰돌이. 다정이가 계속 곰이래. <laughs> 너무해.
귀여운 거.
곰돌인데. 곰돌인데.
발견한 곰돌이.
어제부터 찐꽁빵꽁 해둔 아이스크림집. Two! 아! 두, dos? Dos. <laughs> 아, 맛있겠다. 어, no.
No. Thank you.
Gracias. 아, 비 온다. <laughs> 샀는데요. 또 비가 와요. 야, 한 명 우산 펼치자. 어때? 좀 많이 오는데? 어쩜 좋아? 저 집에서 이렇게
비 옵니다.
피스타치오랑 strawberry랑 초코 이렇게 세 가지 시켰습니다.
비 와요.
그리고 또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또 비가 와요. 왜 아이스크림만 먹으려고 하면 비가 오는 거야? <laughs> 갑자기 비가 너무 와서 지하철에 숨어서 아이스크림 먹.
구석에서.
안에 피스타치오도 있답니다. 먹어봤어? <laughs> 이제 보이긴 하는데.
어, 맞다, 여기다.
여기다. 요거 옆에 발 대고 있는 곳. 발, 발 대는 거. 어, 맞네. 킬로미터 영. 여기네. 여기. 찾았다.
우리도 발대자.
음. 여기가 킬로미터 영. 이걸 밟으면 마드리드에 다시 온대요.
우리 양발로 밟을까?
어, 양발로 밟. 마드리드 다시 올게. 오늘도 솔광장.
이제 마드리드 왕궁으로 가볼게요. AirDrop 해달라 할걸.
어, 그러니까. 가서 말해.
말해? 다정아, 용기를 내.
난 돌아올 때 있으면은.
돌아올 때 있겠나? 저희 방금 전에 지나가는데 저기 멀리 남자들 무리? 거기서 갑자기 You look so beautiful, take, take a picture? 이래서 <laughs> 갑자기 우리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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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난 그냥 가려고 했거든. 그래서 네가 어, yes 하길래 난 찍지.
그냥 그냥 갑자기 셋이 <laughs> 갑자기 사진 찍었다.
Forever.
당황스럽네. 근데 중요한 건 우리는 그 사진을 받지도 못했어.
AirDrop이 있는데 까먹었다.
AirDrop 해달, AirDrop 해달라 할걸. 요상한 일이 많은 스페인.
보이나?
응. 여기가 유럽에서 삼 대 왕궁으로 불리는 마드리드 왕궁이래요. 우와.
저쪽 가서 볼 수 있을
그니까.
보이는 곳으로 향해봅니다.
응. 오.
오, 불불.
우와. 야, 저기 곰돌이 있다.
어디?
저기에. 곰돌이 움직이는데?
가보자.
뭐야? 곰돌이다. <laughs> 우리도 찍어달라 하자. 고릴라도 있고, 곰돌이도 있어요.
뭐야?
고릴라 왜 있는 거지?
저쪽으로 가면은 다 보이나 봐.
응. 요상한 스페인. <laughs> 응? 바이바이. <laughs> 인사해준다. 그래도 마드리드가 한눈에 보이는
평화롭다.
음, 마드리드 평화로워요. 다정이와 저 완전 느낌이 다르죠?
하지만 바람막이 색깔은 똑같아요.
완전히 다른 패션. 오늘 우리가 부실 산미구엘 시장.
오늘 부신다.
시장보다는 푸드코트 느낌이라던데 사람들이.
좋아.
이게 막 모든 튀김. 이런 거 굴. 어, 굴. 바로 먹는 굴. 이게 문어 꽂힌 거. 역시 올리브의 나라. Thank you. 술을 사볼까? 그리고 너가 먹고 싶어 하는 것도 하나 사고. 어, 하나 주는 거야?
하나로.
아, 아. 저는 이렇게 먹어볼게요. 아, 혹시 몰라서 하나만.
핫소스 찹찹.
핫소스 찹찹.
네, 맛있어. 맛있다고 하네요. 굴.
맛있다. 맛있다.
Clear.
맛있어요. 전 아까 굴 먹었는데 굴은 맛있었거든요.
맛있는데 이거 먹지 마세요.
여기 와서 맛있다고 느낀 거 올리브랑 굴밖에 없는데 정다정 둘 다 못 먹었어 거의. 올리브 꼬치 맛있더라.
그 올리브랑 맛이 다르다.
근데 올리브는 하나밖에 안 꽂혀 있었어.
두 개.
한, 하나. 제일 위에 꽁, 꽁지야.
근데 조명 예쁘게 나온다.
그러니까 자리를 잘 잡았네 뭘. <laughs> 음, 이거는 괜찮아요. 좀 먹다가 음, 맛있는 걸 좀 찾아볼게요.
그리고 술 한 잔 더 먹고.
일단은 맛집 찾기. Let's go.
얘는 어떻게 버릴까?
그냥, 그냥 버리자. 오징어 이건 너무 맛없다. 배불러 잠깐 나갈까?
어.
잠깐 탈출할까?
잠시 바람 좀 쐬고.
아니, 난 다정이가 이 굴을 먹어봤으면 좋겠네. 맛있, 맛있단, 맛있다니까.
알겠어. 한 바퀴 돌고 배가 꺼지면 먹어보도록 하자. 왜 이렇게 배부르냐 진짜 미치겠네.
갑자기 빈티지 샵 쇼핑을 하는 우리. 오늘 여기는 좀 괜찮은 게 많아서
또
각자 두 개씩 살 것 같아요. 지금 느낌은. 오늘 빈티지 쇼핑의 날. 어쩌다 보니.
맨날 빈티지 쇼핑.
<laughs> 맨날 엄. <laughs> 보이시나요? 맑은데 비가 오는 것? 저흰 그래서 갑자기 대피했습니다.
우산 있는데.
우산 있는데 걷기가 싫어요. 갑자기 엄청 많이 와. 오오오. 오호, 뭐야. 갑자기 하늘에 빵꾸 났어.
도착.
집 도착. 힘들어서 집 왔어요.
기절.
기절, 기절. 아, 오늘 왜 말 잘 듣지?
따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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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 따라라라.
우와. 비가 와서 완전 맑아짐.
오늘은
야식입니다.
저녁이 아니라 야식이다.
저녁은 뛰어넘고 야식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Miles and miles under clear blue sky. We drive straight as an arrow flies.